아, 이번에 이 코로나 때문에 어, 북한 국가 계획의 어, 내수성이 어, 좀 높아지고 있다 하는 그런 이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음.
없잖아요.
네.
근데 이게 뭐냐면, 자, 이 코로나 봉쇄, 그러니까 이제 그 초비상 방역 체제에 도입을 했잖아요.
네.
이거는 정말 가장 거기에서 중요한 것이 어, 인원들 유동입니다.
음.
유동 통제가 첫째입니다. 자, 그리고 또 물자 어, 유통입니다.
음.
유통을 통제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국가 방역 기관과 국가 뭐 생산 단위들이 이제 어, 이제 협력이 돼서 모든 이제 상품의 유통이라든가 뭐 인원들의 유통에 관한 유동에 대해서는 이런 국영 기업들의 권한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들은 실제 자기가 어, 부양가족이다.
음.
그런데 어, 유통업을 전담을 했던 어, 그런 이제 업자였는데 이 사람은 한번 가서 이제 물자를 구하려면 일단 움직여야 되고 어, 운송수단을 또 예, 임대해서 써야 되고 하는데 이기가 완전히 차단된 거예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국가의 어떤 통제를 위해서 어, 국가기관에서 발급된, 그리고 이 확인, 이젠 북한도 어, 이 전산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서 이 거짓말을 못합니다.
네.
다 예전에는 그래서 돈이 증명서였어요. 이 돈주들은 그래, 야, 뭐 얼마 줄게 길래 해가지고, 그리고 뭐 군대도 쓰고 군대 차도 쓰고 뭐 이렇게 지금 살아왔는데, 이거에 대한 국가적인 통제가 강화되면서 유통업에 종사하던 그런 이제 개인 어 이제 그 상인들이 직격탄을 맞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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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서 이제 뭐가 살아나는가? 국가의 상호 관리 단위가 일단 유통을, 유통권을 가지다 나니까, 독점을 하다 나니까, 어, 이제 살아난 거죠.
독점하게 돼.
모든 이제 유통을 그, 어, 상호관리부, 그러니까 경제관리부에, 아니, 경공업부에, 어, 상호관리부가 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그 거기에서 일단, 어, 이 상품들 뭐 조달 내지는 유통을, 어, 독점을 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종사하던 모든 사람들이 완전히 그래서 뭐 이 나라가 떨어진 거죠.
음.
뭐 일단 유통을 못 하니까 뭐 어찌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번에 자, 상업망이, 국가 상업망이 그,
그럼 이제 이번에 국가 상업망이 살아나고 개인 장사가 완전히 죽나요?
어, 북한이 항시적으로 하던 수법이긴 한데 개인들은 어, 또 인민들은 또 당이 결심했으니까 대책안은 분명 나올 것입니다.
네. 대책안을 <laughs> 세워가지고. 예.
그렇지만 지금 현재는 자기가 시장에 나가기 위해서도 국영기업, 뭐 상업관리소든 뭐 편의봉사사업소든 아니면은 일정 무슨 어, 생산 단위에 자기가 적을 겁니다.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형식상으로 국가에 편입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것이다.
예, 그렇죠.
이 얘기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시장 상인들을 국가기관에 끌어들인다는 거는 그만큼 국가의 어떤 재정이, 예, 재정을 이제 확보하는 이런 차원이거든요.
는 그런 걸 확보할 수 있는 예, 그 길이 조금 열릴 수 있지만,
예, 그러니까 이게 시장에 일자리를 띄우질 않으려도 자기는 어차피 가능하다면, 그러니까 이 노동연한에서 제한이 없다 하면은 뭐 늙은 뭐 할머니들 같은 분들은 뭐 할 수 없다 치더라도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 이게 이, 어, 장마당을 차지하고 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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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오갈 데 없으니까 일단 아무 국영기업을 해도 적을 걸면 거기에선 이 진짜 이번에 새롭게 높아진, 어, 시장 계획을 주는 거예요.
다 들어가서, 어,
너 이걸 하고라도 시장 나가려면 나가고 말려면 말라.
음.
정말 어,
그러니까 지금 장마당을 국가가 통제하는, 어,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현실적으로는 어, 김정은이가 노동당과 장마당과의 지금 일대 전쟁이 붙었는데 지금은 어, 일 승을 한 거네.
그러죠. 전쟁을 선포를 했죠. 예.
아, 좀, 저, 처음에는 좀 졌다가, 그러니까 일 패 일 승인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봐야 되나?
어, 글쎄, 음.
지난번에 살짝 후진했다가 다시 지금 전진해서 지금 장마당들을 다 장악해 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럴 때 아마 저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때, 아, 그때 십이월이었던가요?
십이월 달이었죠.
십일월. 예, 근데 그때 아마 김정은은 그 이 백기투항을 하면서 칼을 겨뤘던 것 같아요.
예.
겸허한 방법으로 국영 기업들에게 아, 시장 상권을 넘겨주면서 어, 군을 통해서 개인 상인들, 개인 시장 상인들의 규모를 축소를 하고, 어, 국가기관에 망라를 시키는 이런 이기가 이제 당분간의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당분간은 있겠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갈 때는 그게 이제 뭐 좀, 좀 회의적인데 하여튼간 뭐 지나봐야 알지 앞, 앞일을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점점.
예전에도 아, 그렇죠. 어, 에, 이게 국가의 어떤 뭐 계획적인 그런 일률적인 뭐 관리에 위해서는 시장의 운영이 될 수도 없군요.
음,
시장 상인들이 돈을 못 벌어요.
음.
그러니까 어떤 예, 그렇죠.
그리고 돈을 못 버니까 누가 하겠냐 말이지.
그러니까 자기만의 어떤 정보와 그리고 뭐 네트워크 이런 모든 그런 거를 통해서 수익이 창출이 됐었는데 국가에서 이제 뭐 통제하고 나서면은 매출이 뭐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없어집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자연히 시장은 또 개인들, 예, 개인들의, 예, 그렇죠.
없어질 수도 있어요. 또 개인들이 또 숨어서 하다가 또 좀 절반쯤 또 나와서 하다가 또, 예, 또, 또 완전히 또 나오고.
지하로 들어갔다가 또 반지하로 올라왔다가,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공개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이런 시스템인데, 이런, 어, 반복적인 행태를 김정은이 모를 리는 없을 겁니다.
예.
하지만 지금은 국가 위기관리 차원에서, 어, 시장 상인들을 통해서, 어, 국가의 통치 자금을, 어, 빨아들이는 수밖에는 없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해서인지 일단 칼을 뽑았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현재 대북 제재가 너무 심각하게 이 지금 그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김정은이가 돈을 어디선가 빨아들여야 되는데 빨아들일 때가 이제 시장들 주머, 시장 상인들의 주머니를 털어내는 건데 그게 어떻게 어렵잖아요.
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국가에서 이 장마당을 다시 독점을 해가지고 해보려고 하는데 글쎄요, 그게 잘 될까요?
예. 그,
그 지금 그 이번에 숙청된 간부들은 몇 명이나 된답니까?
아, 중앙급은 일단 뭐 뉴스에 나온 이제 그 양반, 예, 김들이, 그리고 여기 함경북도에서는 도경공업부 상업과 가장이 경질이 됐고요.
실질적으로. 김두일. 예.
새로운 사람, 그리고 이제 뭐 포항 상업관리소 소장 등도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등용이 됐어요.
예. 뭐 총살 같은 건 안 했나요?
예, 청사는 안 하고 일단, 아, 이 사람들은 지금 이제 사법기관에서 이제 조사를, 아, 예, 감금이 돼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이게 다 그저 횡령, 아, 뭐 이제 국가재산 뭐 이제 절취 뭐 이런, 예, 그런 거죠.
조사를 하고 있는. 뭐 탐오 낭비 횡령 뭐 이런 거죠.
근데 자, 이번에 참 웃기는 게, 아, 더 이제 상업과장, 아, 임명된 사람은, 아, 여성인데 사십구 세, 아, 이거 되게 젊었죠.
음, 젊은.
예, 사십구 세 때는,
북한에서는 젊은 게 아니에요. <laughs> 오십사 세면 오십오 세면 여, 저, 연령을 아니 그러니까 저, 저, 오십오 세면 정년퇴직이잖아.
아, 그, 그렇게, 아, 사십구, 사, 뭐, 마흔아홉, 예. 어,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사십구 세면 이제 뭐 먹을 만큼.
근데 이, 이 여성은, 어, 구십 년도, 구십 년도부터, 어, 정말 이게 수남시장, 그리고 이제 뭐 청년공원, 거기 포항시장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청년공원 그 시장에서, 어, 상인으로, 어, 예, 수십 년 동안 이제 장사를, 어, 해서 부를 축적했던 그런 장사꾼입니다.
아, 상인으로 일하다가. 아, 장사꾼인데 어떻게 더 경공업부 좀까지 올라가?
자, 보시면 이게 이번에, 어, 이 여성이, 어, 이 그 여성 이름이, 아, 장씨입니다.
예.
장씨. 근데 일단은 아, 이 여성이 국가의 김일성, 김정일, 아, 애국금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 예, 기부금.
아, 예, 기부금, 기부금. 예.
아, 이거를 이제, 어, 기부를 한 게가 얼마인가면, 예, 이십육만 달러.
어, 엄청 많이 냈구나.
예, 이십육만 달러를 이 여자가 상납을 했어요.
이십육만 달러?
이 여자는 자, 지난 그 팔십 일 전투, 아, 지난 시월 십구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때 김정은이가 돈주들과의 일, 일단 전쟁을 선포를 했죠.
음,
그래서 그때 우리가 칠 대 재벌, 어, 평양의 칠 대 재벌 중에, 에, 그 한 사람을 일단 이제 감금을 했고, 그와 연결된 권력 뭐 이, 이제 간부들이여 뭐요 줄줄이 다 뭐 소환 조사를 하고 난리를 폈잖아요.
음, 예, 음, 예,
그러면서, 어, 이제 그 당 지도검열부하고 그리고, 어, 사법기관하고 활동을 해서 어떤 이제 간부들의, 어, 재산 그리고 경제 상황에 대한 이게 조사가 되네, 진행이 된 거예요.
예,
자, 이제 이런 조사가 진행이 되다 나니까 이게 뭐냐면 어떤 개인들, 그러니까 시장을 통해서, 어, 착복한 이런 작업을 쫓고 그리고 국가에 회수하는 동시 모든 상인들에게 어떤 경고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딱 이걸 보고, 야, 이게 뭐 이러다가 내가 그래도 정말 수십 년 동안, 아, 시장에서 번 이게 돈을 훌딱 날릴 수도 있겠다.
어, 음,
그래서 이 여자가 대가다가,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서도 눈치가 빨라서 합니다. 이게 뭐 한국도 같지만 북한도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뒤끄덕, 아, 이걸 기부를 해야 되겠다 해서 그 전 재산이래요.
음, 어.
아니, 그, 그, 아, 그렇죠.
이십육만 달러면, 야, 북한에서 이십육만 달러면 그거 대단한 거지.
뭐, 그렇죠. 뭐, 우리 탈북자들도 그만한 돈은 이제 없습니다만.
그렇지, 우리 여기 어디 있어?
자, 봐요. 근데 이 여자가 딱 그 갔는데, 어, 김정은이한테 아이, 그 친필 서한을 받았어요. 감, 그거를 해서. 그러면서, 어, 도당에서 이제 불러서 갔어. 어, 일단 친필 서한을 받고, 어, 도당에서 이 여자 보고, 자, 그러지 말고, 어, 시장에서 그렇게 악을 타고 재산을 늘린 것처럼 이제는, 아, 우리, 어, 도를 이제 책임져서 한번 일해보지 않겠냐.
음, 음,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게 뭐 뽕인 거야.
어, 어,
그래서 뭐 일단 뭐 죽기보다 까말아치는 게 낫다고 뭐 돈은 없지만 뭐 해보겠다 그랬어. 근데 딱, 어, 김정은 지시에서 이 사람이 그 진짜 김일성, 김정일, 어, 기부금으로, 어, 이제 바친 상납한 그 돈 전량, 전량을 그 여자의 더 그 상업관리과에 위탁을 한 거야.
음,
김정은이가 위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상업관리 어떤 이게 어, 운송수단들, 뭐 차량, 뭐 이게 뭐 냉동 탑차, 뭐 그리고 지게차, 뭐 이런 것도 어, 뭐 다섯 대인가 무상으로 지원을 해줬대요.
음.
자, 그리고 이제 포항 이제 상업관리소장도 어, 여성인데 그 여성도 아, 뒤따라서 젓가락 이 사람은 한 십일만 달러로 했대요. 음, 그래 일단 예, 상납을 해서.
어.
그러니까 이 여자도 이제 포항 그 상업관리소장이 됐는데, 자, 이게 뭐냐면, 아, 이 김정은이 아, 이렇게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하겠다고 나선 이런 이게 상인들의 대, 상인들의 아, 애, 애국적인 소행을 높이 치하하면서 그들에게 진짜 나라 살림살이를 맡긴다, 이런 거를 이런 어, 썰을 하는 거예요.
보여주구만.
자, 이거는 뻔하게 모든 북한의 상인들은 아마 소름이 끼치지. 야, 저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써먹고 언제 날아갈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아, 개인들 돈주들, 돈주들을, 돈주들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경고 메시지거든요.
음. 메시지지. 예, 예.
너희가 국가를 위해서 살 거냐, 국가에 어, 기여하면서 국가 발전에 기여하고 살 거냐, 아니면 죽겠냐, 이, 이, 이 판가리를 너희가 선택을 해라 이거요.
음.
그러니까 이제 솔직히 말로 북한의 어떤 이게 뭐 아시잖아요. 어, 뭐 이 조사는 뭐 된다지. 그러니까 저저마다 이게 돈주들이 돈가방을 꺼내들고 국가에 가는 판국이라 이거예요.
돈을 다 갖다 바쳐.
그러니까 이게 돈주와의 일단 전쟁에서 아까 우리 박사님이 얘기했듯이 어, 예, 지금 김정은이 어, 지금 승전고를 올리고는 있어요.
어. 김정은이가 성공, 성공했고. 예, 예.
예, 일단 모든 돈주들도 뭐 나라, 나라 살림살이 걱정돼서 뭐, 어, 어, 가져갔다고 생각을 하면 그거, 그건 진짜 잘못된 생각이고요.
예.
그래도 살기 위한 선택을 한 거예요. 갖다 바치더라도 살자.
음.
뭐, 아니, 이게 뭐 감투 씌우면 씌운 대로잖아요.
음.
아니, 뭐 일단 어, 장사를 위해서 본다. 북한의 사회주의 제도 하에서 뭐 진짜 턱에 걸면 턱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죠. 예.
그래서 일, 어, 이게 그런 뭐 법적 처벌을 받고 아이야 내가 뭐 이 죽느니 차라리 어, 이렇게라도 까말아치자 해서 선택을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장마당에 대한 국가 장악, 이게 첫 번째 카드고요. 첫 번째 전쟁입니다.
음.
이게 두 번째로는 돈주들과의 진짜 전쟁을 지금 실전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많은 지금 그 사람들이 어, 감옥에 들어가서 어, 자기가 어, 기부를 결심을 하면 이양 늦는다, 이런 예, 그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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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협박이죠.
<laughs> 어, 어, 어. 그러니까 미리 내야 되는구만. 야, 협박이지.
그러니까 그런 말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어, 이제는 뭐 국가기관이, 예, 완전히 강도부가 된 거예요.
날강도들이야. 날강도야, 날강도.
그래서, 예, 근데 이게 솔직히 시장이 아, 확장이 되고 시장에 대한 네트워크가 정말 아, 이게 커지면서 또 네트워크당은 모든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기본이잖아요.
날강도지, 날강도. 음. 그러니까 정보들이 많이 가지.
누구한테 어느 정도의 아, 재산이 있다는 거는 이제는 진짜 비밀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여태까지 돈주로 자기네가 어, 살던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내놔야 되는 이런, 예, 강도를 당하는 상황이 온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예, 한국도 좀 비슷한 상황이긴 한데 이게 지금 어, 부동산 문제, 예, 그리고 지금 자영업자들이 지금 완전히 코로나 때문에 쓰러져가는 이런 비슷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예, 북한이 먼저 무너지느냐, 김정은이가 김정은이가 먼저 무너질까요?
예, 이게
근데 그렇게 쫄려도 쫄려도 더 나올 게 없으면 그 대북 제재만 풀어지지 않으면 김정은이가 뭐 살 길이 있겠나?
예, 저는 동, 동이 트기 전에 어둠이 짙다는 어떤 진리를 믿습니다.
음.
예, 저는 아, 북한이 이제는 어, 이 국제사회의 봉쇄에서 채워봐라. 이제는 예, 이게 주민들이라는 게 그렇거든요.
아, 최후발악이다.
다 지금 시장을 통해서 얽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만약에 자기야, 자기의 어떤 생계수단의 두목, 말하자면 저 사람한테 내가 물건을 받고 뭐 돈을 빌려서 장사를 하던 사람인데 저 사람이 일단 날아가죠.
음,
그 사람과 연결된 시장 상인데 이 경제고리 하나가 무너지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려면은 이 반발, 지금은 그래 공장기업소 쪽으로 돈이 흘러 들어가고 뭐 통치자금이 등되고 정부 쪽에서는 좋을지 몰라도 개인들은 이제부터는 정말 이게 앙심을 품, 품게 되는 거죠.
맞아요. 음.
이게 저는
그리고 별로 잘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죠. 아, 이게 뭐 한두 번 해본 겁니까?
그 그때 예, 그, 그 이천구 년도에 걔네들이 그 화폐 개혁을 급작스럽게 하고 달러도 못 쓰게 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달러도 못 쓰게 하고 시장을 완전히 폐쇄했었죠.
예.
그런데 뭐 그때 이 개월 갔나요? 삼, 삼 개월째에 항복한 거로 내가 알고 있는데.
그렇죠. 저희가 아이 이백 이제 팔 원 정도 이제 월급에서 어, 삼천백육십 원으로 제가 올랐거든요.
예,
이천이 년 경제관리, 예, 조치에 의해서.
예, 그니까.
그때 시장의 쌀 가격이 진짜 뭐 팔십 원, 뭐 이제, 예, 뭐 그 정도 백 원 미만이었어요.
뭐 백, 백 원, 뭐, 예.
아니요. 아니, 삼 개월도 안 돼서 아이 그게 어, 이천오백 원. 예, 아야, 이게 삼천 막 그 개선으로 어, 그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이게, 이게 국가에서 이제 뭐 시장을 통제를 뭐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국가를 먹어칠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시장에 아, 전적으로 국가가 개입을 하면 어, 국가 기관들이 아, 국존, 그러니까 국가의 사회주의 시스템보다는 시장에 의탁하는 우선심이 어, 커진다.
아, 음,
그러면 솔직히 김정은 체제의 불안 요소는 더 커지는 거예요.
음, 음.
내적인 에, 이런 그 요소는 더 커지는 거죠.
아. 그러면 지금도 계속 숙청을 하고 있고 이번에 김여정은 어떤 활동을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죠. 그 쇼를 한 번 했잖아요.
예, 예.
예. 그 김정은에 이 대한 그것보다도 사실은 북한 내부에서는 지금 여정이가 화제입니다. 사실.
음.
그래서 김여정에 대해서 어, 얘기하는 주민들이 어, 좀 많은데,
아직도 치맛바람이 너무 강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 경제 생활과 관련을 해서 아직 뭐 김여정에 관해서 얘기하는 건 없는데, 당 기관들, 아니, 그러니까 당 기관 내 뭐 종사자들, 간부들은 어, 김여정의 어떤 어, 그런 예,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예, 긴장하고 있습니다.
음. 너무 나댄다. 음.
일단 김여정한테 한번 찍히면 뭐 예, 지금은 김여정이 물갈이를 다 하는 거거든요.
죽는다. <laughs>
모든 간부들의 생활 실태 그리고 사상 동향 모든 것은 아, 김여정이 주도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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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번에 이 지금 김정은이가 갑자기 화를 내고 나온 거는 김여정에게로 쏠리는 어떤 그 간부들의 그 민심을 조금 자기한테로 끌어보려는 그, 그것도 좀 있지 않나.
아니 그런 거 같지는 않고요.
아, 김정은이가 너무 화를 많이 냈더라고.
일단 예, 이게 그 경제 쪽에는 김여정이 권한이 아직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없고, 어.
근데 자기가 그래도 어 이제 총괄을 내가 한다.
음.
이 뭐 당 쪽에서는 솔직히 뭐 김여정이가 어 직위상은 어쨌든 이제 뭐 내려왔잖아요.
음, 아. 음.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이것도 예, 강등도 강등을 할 수 있는 것도 유일하게 나 혼자고 그 그거 하나만은 족하거든요.
강등이 됐으니까. 예.
그러니까 경제 생활과 관련을 해서는 직접 챙긴다.
음.
이런 거를 대내적으로 좀 선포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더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예, 다른 예.
여기까지? 예, 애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북한도 역시 이 장마당과 노동당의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고, 예, 대한민국도 지금 정치가 국민 생활을 완전히 망치고 있는 이런 어떻게 보면 이란성 쌍둥이 같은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북한의 이 장마당과 노동당과의 전쟁이 앞으로 어떻게 끝날지 그것이 좀, 예, 귀추가 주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대북 제재가 지속되는 한 김정은의 그 돈주머니는 절대로 채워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 이제 지금까지 보여진 그런, 어, 뭐 사실들이고요. 어, 그래서 김정은이가 지금 칼을 빼서 또 북한 주민들의 돈주머니를 지금, 예, 각, 강탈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과연 성공을 할지 그것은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중요하고 정말 기상천외한 이런 소식들을 전해주신 우리 장세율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